네, 완자 이백팔십 쪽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저번에 군집 내 개체군 간 상호작용 배우고 있었죠. 이거는 같은 종끼리 다른 종끼리.
다른 종.
군집 내 개체군 간은 다른 종끼리 하는 거다. 그럼 첫 번째 종간 경쟁 배웠죠? 둘 중 하나는 죽어야 된다.
네.
그래서 경쟁 배타 원리라고도 했죠.
네.
그리고 분서. 텃새랑 꼭 구분하기. 텃새는 뭐끼리?
개체군 내.
그치? 텃새는 같은 종끼리 하는 거고 분서는 다른 종끼리 하는 거다. 대표적인 솔새, 피라미 은어, 피라미 갈겨니 이런 거 있었죠. 그 다음에 따개비. 이건 경쟁이다. 어디서만? 음, 여기서만. 여기서만 경쟁이고 여긴 경쟁 아니에요. 이거 분서 아니에요. 기억 안 나나? 네. 다음은 이제 공생입니다. 공생은 뭔 뜻이에요?
같이 산다.
같이 산다. 같이 사는 건데 한쪽에만 이익이 되는 게 편리공생입니다. 편리, 한쪽, 편. 한쪽에만 이익이 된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 제로입니다. 하나는 이익, 하나는 그대로. 아무것도 없음. 네, 예시가 뭐냐면 빨판상어와 거북입니다. 거북이는 그냥 가요. 생각 없이 가고 있는데 빨판상어가 붙어가지고 타고 가요. 더 빨라요. 거북이 짱 빠른 거 알아? 거북이 수영하면 진짜 빨라요. 어. 그래서 빨판상어는 거북이 붙어서 보호도 받고 빨리 이동할 수 있다. 근데 얘한테는 이득이 없다. 그쵸? 그 다음 따개비와 혹등고래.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고래에 따개비가 붙어요. 고래는 그냥 귀찮아서 안 떼. 근데 얘한테 손해도 없고 이익도 없어. 얘만 이득이죠. 따개비만. 이동하죠. 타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습니다. 그쵸? 이런 얘들 교과서에 나온 얘 다 알아둬야 돼요.
따개비랑 거북이는요?
따개비랑 거북이?
네. 거북이 등껍질에 막 붙어 살지 않아요?
붙어? 진짜?
그래서 막 떼주던데요.
누가요?
사람들이요.
맞아요.
등껍질에 붙어 있으면 안 좋다 그랬는데 고래는 더 괜찮아요?
진짜? 고래는 괜찮죠?
<laughs> 거북이 네.
거북이는 마이너스. 거북이한테 마이너스.
진짜?
거북
배에도 배에 붙으면은 거북이가 안, 안 좋대요.
안 좋대요? 안 좋대요?
다 떼주잖아요.
건강에 안 좋대?
네.
네.
그렇대요. 네, 처음 들었네요. 다음 상리공생. 상리는 서로 이득. 그래서 풀풀. 이거 알죠? 이거 니모.
네.
흰동가리와 말미잘 서로 이득 관계. 플러스 플러스. 이거 중요.
콩과 식물과 뿌박 굉장히 중요합니다.
뚜박.
이 뿌리혹 박테리아는 뒤에 질소 고정할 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콩과 식물과 뿌리혹 박테리아는 서로 이득 관계인데 뭐가 좋냐면 뿌리혹 박테리아가 질소를 고정해줘요. 뭔 뜻이에요? 고정이 뭐예요?
질소를 줘요.
어떻게?
어떻게 냐면 질소 흡수해가지고 공기 중에.
질소 질소 어딨어 원래? 그래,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원래 콩과 식물이 흡수를 못해. 근데 이거를 이온으로 만들어줘요. 이게 뿌박이의 역할이고, 그럼 이 이온을 얘가 쭉 빨아들여서 이걸 가지고 질소를 흡수하는 거예요. 그걸로 이제 얘는 아미노산도 만들고 막 어, 별거 다 하겠죠. 그리고 얘는 자란다 하면서 얘한테 영양분 주고 이거죠. 서로 이득. 아까 그 뭐 벌새랑 뭐 있었지 않나? 개미랑 뭐 꽃?
개미랑 아카시아 나무?
어! 이겁니다.
아,
서로 서로 좋습니다. 꽃은 벌에게 꿀을 제공하고 벌은 꽃의 수분을 돕고, 뭐 비슷한 원리 아닐까? 네. 수분이 뭐예요?
그, 예.
씨 날려주는 거. 씨 옮겨줘요. 이렇게. 그다음 청소 놀래기와 도미도 이렇대요. 몰라. 다음 기생. 기생은 뭐예요?
기생충.
그치? 숙주가 있고 기생생물이 있는데 얘는 풀마입니다. 기생충한테는 좋고 숙주한테는 안 좋고 이런 예죠. 그쵸? 그렇습니다. 여기에 예가 있대요. 막 사람과 기생충, 뭐 겨우살이 이런 거 있대요. 근데 이건 이제 거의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예만 외우면 돼요. 프린트랑. 그치? 다음 포식 피식. 어, 저번에 했다. 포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걸로 하면 뭘까?
풀마.
얘는 풀마입니다. 포식자한테는 좋고 피식자한테는 안 좋고. 그쵸? 그래서 이거 그때 했잖아. 이거 스라소니 눈진토끼 해갖고 막 개체수 비교해갖고 막 사슴이랑 했나?
제가 그러면 있어요.
아, 이걸로 했죠. 그래서 됐죠. 좋다. 자, 그래서 결론. 종간 경쟁은 둘 다 마이너스였어. 근데 하나가 아예 죽어버렸어. 거의. 근데 얘한테도 마이너스예요, 일단. 그럼 이거 누굴까?
어, 편리공생.
편리공생. 한쪽에만 이득, 나머지 하나는 영. 나는 상리공생.
상리.
풀풀. 기생풀마. 포피 풀마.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질 수 있어야 한다 라고 하고 그래프도 볼게요. 자, 단독 배양이에요. 따로따로 길렀을 때 A는 이렇게, B는 이렇게 자랍니다. 왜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안 자라고.
환경 저항.
그렇죠. 그 S자형. 실제 생존 곡선 S자형입니다. 얘가 넘지 못하는 이 선은
환경 수용력.
환경 수용력. 그리고 J랑 S 이 차이는 환경 저항 이거였죠.
환경 저항.
그래서 결국은 단독했을 땐 이건데, 자, 종간 경쟁하면 A 줄어요. 맞죠? B는 아예 가버려야 돼요. 아예 없어져야 이게 경쟁 메타 원리다. 편리는 봐봐요. 한쪽만 플러스, 상리는 둘 다 플러스. 이 점점점이 옛날이고 이게 현재야. 이렇게 했을 때 포피는 이거 주기적 변동 이렇게. 그럼 누가 더 포식, 누가 포식자일까요? 여기서 B입니다.
B.
왜요?
그 따라가잖아요.
그쵸? 일단 피식자가 먼저 움직이고 포식자가 변하기도 해요. 그리고
개수가 적어요.
음, 그래프상에서도 개체수가 더 많은 게 피식자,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 다음 페이지 풀면 딱 좋겠죠? 네, 풀겠습니다.